나는 결혼식 당일 아침 호텔방의 거울 앞에 서서 넥타이를 매고 있었다. 손이 떨려서 매듭이 엉켜버렸다. 오늘은 내 인생의 날이야 스스로 중얼거렸다. 그런데 핸드폰이 진동했다. 지은이의 메시지였다. 오빠, 부모님 오시기 힘들대. 갑자기 일이 생겨서. 이해해줄래? 부모님. 갑자기 무슨 일? 우리 아버지 어머니는 이미 서울로 올라오신 지 오래였다. 퇴직 후 제주에서 여유롭게 사시던 분들이 딸아이 결혼식에 안 오실 리 없었다. 나는 바로 전화를 걸었다. 어머니 목소리가 떨렸다. 민준아, 우리 왜 안 오냐고? 우리는 여기 와 있잖아. 지은이가 뭐라고 했어? 그 순간 세상이 무너지는 소리가 들렸다. 지은이가 왜 그런 거짓말을? 나는 호텔 로비로 내려가 그녀를 찾았다. 웨딩드레스를 입은 그녀가 미소 지으며 다가왔다. 오빠, 왜 그래? 스트레스 받지 마. 하지만 그녀의 눈빛에 스쳤던 그늘은 내 가슴에 칼을 꽂는 듯 했다. 그날 밤, 결혼식 후 우리 신혼집으로 돌아온 나는 그녀의 가방을 정리하다 우연히 낡은 편지 봉투를 발견했다. 봉투 안에는 오래된 사진 한 장과 메모가 있었다. 사진 속에는 어린 내가 아버지의 회사 앞에서 울고 있는 모습. 메모에는 민준이 탓으로 모든 게 끝났다. 미안해 라는 글씨. 발신자는 지은이의 어머니였다. 나는 그 자리에서 얼어붙었다. 10년 전 아버지의 회사가 파산한 사건. 그때 나는 대학생이었고 아버지의 비리 횡령 혐의로 인해 가족이 산산조각 났다. 아버지는 자살 시도까지 했고 어머니는 병으로 쓰러지셨다. 나는 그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진 채 감옥에 갔었다. 2년의 감옥 생활. 그 후 나는 재기해 작은 IT 회사를 차렸다. 그리고 지은이를 만났다. 그녀는 재벌 3세, 완벽한 미소의 여신. 우리는 사랑에 빠졌고 결혼을 약속했다. 하지만 이 편지, 이 사진, 모든 게 연결됐다. 지은이의 집안은 우리 아버지 회사를 무너뜨린 경쟁사였다. 그들은 아버지의 비리를 조작했다. 그리고 나는 그 희생양이었다. 지은이는 알았을까? 아니, 그녀가 알았다면. 왜 나와 결혼하려 했지?
다음 날 나는 조용히 그녀의 핸드폰을 확인했다. 삭제된 메시지들. 그녀의 어머니와의 대화 기록. 민준이를 속여서 결혼식에 부모님 못 오게 해. 그 가족은 우리한테 원한만 쌓아둘 테니까. 내 손이 떨렸다. 배신의 깊이가 내 심장을 파먹는 독처럼 스며들었다. 이제 시작이었다. 나는 복수를 다짐했다. 하지만 어떻게? 그녀를 사랑했으니까? 아니, 사랑했다고 믿었으니까. 서울의 번화한 거리, 강남의 네온사인이 내 눈을 찔렀다. 이 도시가 우리를 삼킨 괴물처럼 느껴졌다. 지은아, 내가 네 가족을 망쳤다면 나도 네 세계를 무너뜨릴게. 나는 먼저 어머니께 전화했다. 엄마, 다 알고 계셨어요. 어머니의 한숨이 길었다. 민준아, 그 집안과 얽히지 마. 이미 늦었어. 하지만 늦지 않았다. 나는 내 회사의 서버를 열었다. IT 전문가로서 나는 해킹의 달인이었다. 지은이 집안의 재벌 그룹, 한성그룹의 약점. 그들의 비자금, 세금 탈루, 직원 착취. 모든 게 내 손아귀에 들어올 터였다. 첫 번째 움직임은 작았다. 익명으로 언론에 팁을 날렸다. 한성그룹에 숨겨진 횡령. 뉴스가 터지자 주가가 5% 하락했다. 지은이는 나에게 달려왔다. 오빠, 회사에 이상한 소문이. 너 아니야. 나는 미소 지었다. 무슨 소리야? 나 걱정 마. 그녀의 눈에 스멀스멀 피어오르는 불신. 좋았다. 하지만 밤이 되면 죄책감이 나를 괴롭혔다. 그녀를 사랑한 기억들. 제주 해변에서의 키스, 그녀의 속삭임 오빠, 영원히 함께할게. 그게 다 거짓이었나? 아니, 복수는 멈출 수 없었다. 부모님의 고통, 내 감옥 시절의 밤, 그 모든 걸 갚아야 했다. 한 달 후, 결혼식 후유증이 가시지 않은 채 나는 그녀의 비서를 매수했다. 비서로부터 받은 USB. 그 안에 한성그룹의 내부 문서. 아버지의 파산원인 그들은 경쟁을 위해 증거를 조작했다. 그리고 지은이. 그녀는 어렸을 때부터 그 비밀을 알았다. 메모의 미안해는 그녀 어머니의 것이 아니라 지은이의 것이었다. 10년 전 그녀가 직접 편지를 썼다.
말문이 막혔다. 그녀가 나를 사랑한 척하며 접근한 이유는? 단순한 우연. 아니, 그녀의 집안 명령. 나를 감시하고 남은 원한을 꺾기 위해. 나는 울었다. 처음으로. 하지만 눈물이 마르자 결의가 피어났다. 이 복수는 그녀 한 명이 아니라 한성그룹 전체를 향할 것이다. 복수의 실마리는 점점 더 얽혔다. 나는 내 회사를 키우기 시작했다. 네오테크 작은 스타트업이었지만 AI 보안 소프트웨어로 주목받고 있었다. 투자 유치를 위해 한성그룹의 자회사와 미팅을 잡았다. 지은이는 모를 터, 그녀는 이제 신혼부부로서의 삶에 안주하고 있었다. 매일 아침 커피를 타주고 밤에 안아주는 나. 하지만 내 마음은 이미 차가운 칼날이었다. 미팅 날 한성그룹의 임원이 물었다. 김민준 대표님, 과거 이력이 인상적이네요. 감옥 생활 후 이렇게 성공하시다니. 나는 웃었다. 그 덕에 강해졌죠. 한성님처럼. 그들의 눈빛에 스쳤던 경멸. 그게 나를 더 자극했다. 미팅 후 나는 그들의 네트워크에 backdoor를 심었다. 내 소프트웨어를 설치하는 척하며. 이제 한성의 모든 데이터가 내 손에. 지은이는 변했다. 그녀의 미소가 점점 억지스러워졌다. 오빠, 요즘 왜 이렇게 바빠? 우리 둘이서 여행 갈까? 나는 고개를 저었다. 회사 일이야. 내 집안 덕에 기회가 왔어. 그녀의 표정이 굳었다. 그날 밤, 그녀가 잠든 사이 나는 그녀의 일기를 읽었다. 민준 오빠를 사랑해. 하지만 엄마가 과거 일을 용서하라고. 내가 어떻게 사랑. 그게 진심인가? 일기 속 그녀의 갈등? 집안 압박과 나에 대한 애정. 하지만 그 애정이 배신의 장막 뒤에 숨은 거짓이라면? 나는 더 깊이 파고들었다. 아버지의 옛 동료를 만났다. 제주도의 작은 카페에서. 민준아, 내 아버지는 무죄였다. 한성그룹이 세금을 피하려고 내 아버지 회사를 삼켰어. 증거는 불태웠지만 나는 기억해. 그는 USB를 건넸다. 녹음 파일, 10년 전 한성 회장의 지시. 김 회장을 무너뜨려. 아들놈을 미끼로. 내 피가 끓었다.
첫 번째 타격은 지은이의 오빠에게 날렸다. 한성그룹의 후계자, 지훈. 그는 클럽에서 여자 문제로 유명했다. 내가 유포한 사진 가짜지만 그의 평판을 무너뜨릴 만한 것. 언론이 달려들었다. 한성그룹 후계자 스캔들. 주가 10% 폭락. 지은이는 울며 나에게 매달렸다. 오빠, 이게 다 뭐야? 우리 집안이 무너지면 어떡해? 나는 그녀를 안으며 속으로 웃었다. 걱정 마, 내가 지켜줄게. 하지만 그녀의 눈빛이 변했다. 의심. 너 이상해. 갑자기 성공한 것도 이 타이밍도 그녀가 내 컴퓨터를 뒤지려 했다. 나는 미리 준비했다. 가짜 파일들. 내 성공 비결, 합법적인 투자 기록. 그녀는 안심했다. 하지만 그 밤, 그녀가 몰래 전화하는 소리를 들었다. 엄마, 민준 오빠가 뭔가 알아챈 것 같아. 어떻게 해? 복수의 속도가 빨라졌다. 나는 네오테크를 키워 한성의 공급망을 장악했다. 그들의 클라우드 서비스를 우리 것으로. 이제 한 번의 클릭으로 모든 게 드러날 터였다. 지은이는 점점 야위어갔다. 오빠, 나 사랑해? 진짜로. 나는 키스하며 속삭였다. 당연하지. 하지만 내 마음은 이미 그녀를 베는 칼이었다. 갑자기 티스트. 내 어머니가 병원에 입원했다. 스트레스 때문. 지은이가 보낸 꽃다발 옆에 카드. 회복하세요. 민준 오빠를 위해. 하지만 나는 알았다. 그녀의 어머니가 보낸 독 은밀한 압박. 어머니께서 깨어나 속삭이셨다. 민준아, 그 집안은 악마야. 내 아버지 죽음도 그들 짓. 아버지는 자살이 아니었다. 독살. 증거는 어머니의 오래된 메모. 이제 참을 수 없었다. 나는 지은이를 대면했다. 내가 부모님 못 오게 한 이유. 말에 그녀가 창백해졌다. 오빠, 그건. 엄마가. 하지만 그녀의 눈에 피어오른 공포. 그녀도 알았다. 모든 걸. 복수는 이제 개인전이 됐다. 그녀를 무너뜨리거나 나도 함께. 서울의 겨울이 다가왔다. 한강의 바람이 내 뼈를 에었다. 지은이와의 일상은 가면극이었다. 아침에 그녀가 차려주는 밥상, 저녁에 함께 보는 드라마. 하지만 내 머릿속은 복수 계획으로 가득했다. 네오테크의 주식은 폭등했다. 투자자들이 몰려들었다. 김 대표, 기적의 성장, 그들은 모른다. 그 성장의 뿌리가 한성그룹에 피었다.
나는 지은이의 가장 친한 친구, 수연이를 만났다. 카페에서. 지은이가 과거에 내 가족이랄 알았어. 수연이는 머뭇거렸다. 민준 오빠, 그건 지은이가 어렸을 때부터 집안 비밀이야. 그녀도 피해자야. 엄마가 강요했어, 피해자. 웃기지 마. 그녀가 내 감옥 문을 닫은 열쇠를 쥐고 있었다면? 수연이는 더 말했다. 지은이는 너 사랑해. 하지만 결혼은 집안 전략이었어. 그 말을 듣고 나는 분노했다. 전략. 내 삶이 그녀들의 체스판. 나는 수연이를 이용했다. 그녀에게 가짜 정보를 흘렸다. 한성그룹이 네오테크 인수하려 해. 수연이가 지은이에게 전하면 내부 분쟁이 일터. 실제로 지은이의 오빠 지훈이 나에게 연락 왔다. 형수 동생분 회사 인수 제안. 어때? 나는 웃었다. 좋지. 하지만 조건이 있어? 조건은 한성의 재무보고서 전체. 그 안에 숨겨진 비밀 해외 탈세 계좌. 나는 그걸 국제당국에 익명 제보했다. 스캔들이 터졌다. 한성그룹 500억 탈세 의혹. 경찰이 들이닥쳤다. 지은이의 집에. 그녀는 나에게 전화했다. 오빠, 이게 무슨. 너 아니야. 목소리가 갈라졌다. 나는 침착하게 말했다. 믿어. 나일 리 없어. 하지만 그녀는 믿지 않았다. 그날 밤 우리 집에 그녀가 왔다. 눈물 범벅. 오빠, 나 알아. 내가 복수하는 거, 부모님 일, 다 내 탓이 아니야? 내 집안이. 그녀가 무릎 꿇었다. 용서해. 사랑했어. 진짜로. 그 순간 내 마음이 흔들렸다. 그녀의 눈물, 떨리는 손에 10년의 사랑이 거짓이었을까? 아니, 배신의 증거가 산더미였다. 나는 그녀를 안아 올렸다. 알아. 하지만 너무 늦었어. 그리고 그녀를 침대로 밀쳤다. 그 밤은 격정이었다. 사랑과 증오의 경계. 아침에 그녀가 속삭였다. 오빠, 같이 도망가자. 집안 버리고. 유혹적이었다. 하지만 나는 거절했다. 복수는 끝나지 않았어.
다음 타격은 지은이 어머니에게. 그녀는 한성그룹의 실세, 회장의 부인. 나는 그녀의 비밀 연인을 찾아냈다. 정치인. 그들의 밀회 사진을 유포. 재벌 부인의 불륜. 사회가 들끓었다. 지은이는 무너졌다. 엄마가. 왜? 그녀가 나에게 물었다. 나는 대답 대신 편지를 보여줬다. 10년 전 그녀의 편지. 말문이 막히네. 내가 썼어. 그녀가 울부짖었다. 그때 난 18살이었어. 엄마가 시켰어. 미안해, 변명. 하지만 그녀의 고통이 내 가슴을 찔렀다. 나는 그녀를 때릴 뻔했다. 대신 문을 쾅 닫고 나왔다. 강남거리, 비가 쏟아졌다. 나는 울었다. 복수하는 내가 괴물이 됐다. 한성그룹의 주가는 바닥을 쳤다. 직원들이 자살 소동. 언론이 재벌의 몰락을 외쳤다. 지은이는 나에게 마지막 부탁. 오빠, 멈춰. 나 대신 내 부모님 찾아갈게. 사죄할게. 하지만 나는 이미 다음 단계를 밟았다. 그룹의 CEO, 그녀 아버지를 향한 그의 건강검진 기록 나는 그걸 이용해 약을 바꿔치기 했다. 치명적이지 않지만 고통을 주는. 지은이가 알게 됐다. 너 아빠한테. 그녀의 눈에 공포. 넌 나랑 같아. 악마야, 맞다. 나는 그녀의 거울이었다. 복수의 대가로 나도 타락했다. 복수의 물결이 서울을 휩쓸었다. 한성그룹은 파탄 직전. 주주총회에서 지훈 오빠가 쫓겨났다. 그는 나에게 복수하려 달려들었다. 김민준, 네 놈이 다야. 클럽에서 만난 그는 취해서 주먹을 날렸다. 나는 피하며 속삭였다. 내 동생이 날 사랑했어. 하지만 내 집안이 날 죽였지. 지훈은 웃었다. 사랑. 지은이는 항상 집안 도구였어. 너처럼. 그 말에 나는 멈칫했다. 지은이는 도구. 그녀의 일기, 눈물, 그 모든 게 연기? 아니, 그날 밤 그녀가 집에 왔다. 오빠, 나 임신했어. 세상이 멈췄다. 우리 아이, 복수의 칼이 무뎌졌다. 진짜야. 그녀가 고개 끄덕였다. 내 아이, 이제 멈춰. 우리 가족으로.
나는 흔들렸다. 제주로 가자고 했다. 어머니를 데리고. 하지만 어머니는 거부했다. 민준아, 그 여자 믿지 마. 그녀 집안 피가 흘러. 어머니의 말처럼 지은이의 전화가 왔다. 오빠, 도망치지 마. 이 경찰이 내 해킹 증거 잡았어. 배신. 그녀가 나를 팔았다. 집안 살리기 위해. 나는 도망쳤다. 내 회사 서버를 폭파했다. 한성의 모든 데이터와 함께. 폭발 소문이 서울을 울렸다. IT 테러. 네오테크 CEO 실종. 지은이는 TV에 나왔다. 민준 오빠는 착한 사람이에요. 오해예요. 하지만 그녀의 눈은 공허했다. 임신한 배를 만지작거리는 손. 숨은 아지트에서 나는 계획을 바꿨다. 더 잔인하게. 지은이의 임신을 이용. 그녀 어머니에게 딸아이 잃기 싫으면 과거 진실 고백해. 녹음된 그녀의 고백. 아버지 독살, 내 가족 파탄. 나는 그걸 유튜브에 올렸다. 재벌의 진실. 조회수 폭발. 시위대가 한성 빌딩 앞에 모였다. 지은이가 찾아왔다. 배가 불룩한 채 오빠, 왜? 우리 아이는. 그녀가 무릎 꿇었다. 애를 지켜줄게. 하지만 내 집안은 끝이야. 그녀가 울었다. 나도 끝내. 너 없인 살 수 없어. 그 순간 사랑이 되살아났다. 나는 그녀를 안았다. 함께 끝내자. 하지만 트위스트. 그녀의 주머니에서 나온 USB. 내 모든 증거 백억. 그녀가 속였다. 미안, 오빠. 집안이, 애를 지키려면. 나는 웃었다. 좋아. 그럼 끝장내자. 나는 그녀를 묶고 라이브 방송을 시작했다. 이 여자가 내 가족을 망쳤어. 이제 판결에 시청자들이 댓글로 싸웠다. 그녀 불쌍해. 남자 복수 정당. 경찰이 들이닥쳤다. 나는 체포됐다. 지은이는 병원으로. 아이는 무사, 하지만 그녀의 눈빛, 후회로 물들었다. 감옥은 익숙했다. 10년 전의 그 냄새, 쇠창살의 차가움. 하지만 이번엔 달랐다. 세상이 나를 지지했다. 민준의 복수 해시태그가 트렌드. 한성그룹은 해체됐다. 지은이의 아버지는 자살했다. 어머니는 감옥. 지훈은 해외 도피.
재판날, 지은이가 증언대에 섰다. 임신 8개월. 민준 오빠는 사랑했어요. 하지만 그의 고통을 알았어요. 그녀의 목소리가 떨렸다. 변호사는 물었다. 당신 집안의 죄를 인정하나요? 그녀가 고개 숙였다. 네, 제가 모든 걸 시작했어요. 법정 소란. 기자들 플래시. 반전. 그녀의 증언서. 민준 오빠, 10년 전 편지는 제가 썼지만 이유가 있어요. 당신 아버지가 제 어머니를 강간했어요. 그 복수로 집안이 무너뜨렸어요. 당신은 무죄 충격. 아버지의 비밀. 어머니도 알았지만 숨겼다. 나는 무너졌다. 복수 한 개, 또 다른 배신? 법정에서 나는 그녀를 봤다. 왜 이제야? 그녀가 속삭였다. 아이 때문에. 진실을 말해야 했어. 배심원들은 갈라졌다. 나를 영웅으로 보는 이들, 피해자로 보는 이들. 판결, 집행유예. 사회적 공헌 인정. 나는 풀려났다. 지은이는 아이를 낳았다. 딸, 이름, 희망. 우리는 만나지 않았다. 하지만 그녀의 편지. 오빠, 미안. 사랑. 하지만 우리 끝났어. 나는 제주로 갔다. 어머니 곁에. 민준아, 이제 쉬어. 하지만 밤에 나는 생각했다. 누구 잘못? 아버지의 죄, 한성의 복수, 내 광기, 지은의 침묵. 세상은 회색. 복수는 승리. 아니, 공허. 강남의 불빛이 멀어졌다. 나는 창가에 서서 비를 봤다. 내 인생처럼 끝나지 않는 비. 에필로그, 1년 후, 뉴스. 전 재벌 후계자, 자선 재단 설립. 과거 피해자 지원, 지은이의 사진. 미소. 나는 전화했다. 축하해, 그녀의 목소리, 오빠도 이 끝, 아니, 시작. 논쟁의 씨앗.